자, 이제 국어 교과서예요. 국어 교과서는 가, 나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면 가는 총 다섯 단원, 그 다음에 나는 가가 다 끝나면 나를 공부를 하게 된답니다. 일 학년 때는 주로 바른 자세로 읽고 쓰는 방법 처음 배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재미있게 기역, 니은, 디귿, 다 함께 아야, 어여 글자를 만들어요. 이 세 단원이 바로 한글을 배우는 단원이에요. 다정하게 인사해요. 인사하는 방법 배우면서 다른 사람과 언어를 사용해서 의사소통하는 방법을 배우게 된답니다. 일 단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바르게 듣는 자세를 익히게 되고요. 우리 친구들이 바르게 읽는 자세를 익히게 되죠. 책상 앞에 의자에 앉아서 하루에 보통 사 교시까지 수업을 하거나 혹은 오 교시까지 수업을 하게 돼요. 그래도 네다섯 시간은 이 책상과 의자를 사용해서 앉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겨울방학 동안에 책상과 의자에 앉는 연습을 하거나 혹은 집에 책상과 의자가 아직 없는 친구는 식탁 같은 곳에 앉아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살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닥에 앉아서 책을 읽는 것보다는 이렇게 책상과 의자를 사용해서 앉아서 독서를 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을 길러주십시오. 그리고 소리 내어서 낱말을 따라 읽고요. 그림에 알맞은 글자를 선으로 이어봅니다. 바르게 쓰는 자세를 익히고, 바르게 쓰는 자세를 익힐 때, 어, 벌써 샤프 펜슬을 사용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연필을 사용해서 우리 친구가 바르게 쓰는 자세를 익히도록 해주십시오. 연필 같은 경우는 담임 선생님께서 어떤 연필을 가지고 오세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그림을 그리는 사비보다는 이비 연필을 추천드립니다. 항상 필통 속에 잘 깎여진 연필 세 자루 이상이 넣어질 수 있도록 도움 부탁드립니다. 밤마다 연필 깎기가 요새는 다 있지만 코로나 때문에 여러 명이서 사용하는 다중 물품 사용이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연필 깎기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매일 부모님께서는 친구가 연필을 잘 깎았는지 확인을 해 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연필을 바르게 잡는 모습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연필을 바르게 잡습니다. 연필을 잡을 때 여러 가지 교정 도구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음, 그런 교정 도구를 사용해서 바르게 잡는 연습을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꼭 연필을 잡을 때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글을 이렇게 쓰, 그리듯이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연필 잡을 때 꼭 이렇게 잡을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살펴주십시오. 다음에 선을 따라 그어봅시다. 우리 친구들 글자를 쓰기에 앞서서 아마 삼월, 사월 동안은 계속해서 소근육을 키우기에 선을 따라 긋거나 직선을 긋거나 곡선을 그리거나 아니면 이런 식의 선 그리기 활동을 되게 많이 할 거예요. 이 선을 할 때 이 점선에 맞춰서 끝까지 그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거를 조금이라도 집중을 안 하게 되면 이렇게 가기가 십상이거든요. 그러니까 꼭 여기에 집중을 해서 선을 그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한글을 처음 따라 쓰고 배우는 시간을 갖는데 이런 교과서의 대부분이 글로 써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가 교과서의 내용을 좀 더 잘 파악하기 위해서는 학교에 막 들어가서 글자 쓰는 거를 공부하기보다는 최소한 어, 교과서를 봤을 때 이 글을 읽을 수 있는 수준이 되면 좀 더 학교 수업을 따라가는 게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쓰는 것은 이제 이 단원부터 차근차근 배워요. 기역, 니은, 자음. 다음에 이제 모음도 배우겠죠. 다음에 이런 글자들을 조합을 해서 낱말을 완성하는 시간을 가져요. 이렇게 국어 시간에 충분히 글자를 배우긴 하지만 교과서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미리 글자를 최소한 읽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 완성시켜서 오는 게 좋다는 거죠. 이제 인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네요. 우리 친구들이 인사하는 게 아직 많이 쑥스러운 친구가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같이 생활을 하다 보면 먼저 밝게 인사하면서 다른 친구에게 다가가는 친구가 다른 학생들의 호감을 얻기 마련입니다. 친구나 담임 선생님께 꼭 아침에 오면 밝게 웃으면서 인사를 할 수 있도록 집에서도 많은 훈련 부탁드려요. 이게 하루아침에 안 되더라고요. 꾸준히 주변 분들을 향해서 인사를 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가정에서도 노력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국어가가 끝나면 이제 국어나를 공부를 하는데, 국어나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받침이 있는 글자, 생각을 간단히 나타내고 소리내어 또박또박 읽고 그림 일기를 써요. 또 많이 질문하시는 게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림이 일기 쓰나요? 그러는데 일기를 이런 식으로 그림 일기로 먼저 쓰거든요. 그러니까 자세한 줄글 일기 대신에 우리 친구가 한 줄이나 두 줄 정도 자신의 하루 동안 가장 재밌었던 일을 표현할 수 있도록 그런 훈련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막 자세하게 쓰는 것보다 일 번 하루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을 떠올려봐. 이 번 그때의 마음은 무엇이었니? 이 두 가지가 들어갈 수 있도록 간단하게 써주는 게 좋겠죠. 받아쓰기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지금 일 학기 같은 경우는 글자를 배우는 단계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받아쓰기를 많이 지향하고 있지만 또 혹시 또 학교마다 다르니까 이거는 확인해 주셔야 되세요. 활동은 한 권밖에 없어요. 가, 나 다 이걸로 하는데 국어활동은 국어의 보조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그날 배운 내용을 선생님과 그리고 또는 가정에서 확인을 할 수 있는 보조책이 바로 국어활동이랍니다. 특히 또 국어활동의 맨 뒤에는 글씨 쓰기가 있어요. 이 글씨 쓰기는 이렇게 투명 종이에 따라서 쓰는 건데 학교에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학교에서 안 하는 경우에는 가정에서 이 글씨를 쓸 때 관심을 가져주시면 우리 친구의 바른 글씨 쓰는 습관 향상에 아주 도움이 되겠지요.